Guilty feelings between the sheets. Why am I caressing my mama's fat knees?
세상을 보는 지역의 눈.
Guilty feelings between the sheets.
여러분은 지금 황동현의 시선집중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Knees.
광주 전남 불교환경연대가 올해로 창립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. 불교환경연대는 환경운동을 모토로 교육과 복지, 통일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해왔는데요. 또 내일 운암동 문화예술회관 대극장에서 십 주년을 기념한 음, 기념음악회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광주 전남 불교환경연대 공동대표이신 효진스님 모시고 지난 십 년간의 이 불교환경연대 활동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 스님 어서 오십시오.
예, 반갑습니다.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네, 이렇게 스튜디오에 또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광주 전남 불교환경연대 창립 십 주년 맞았는데 축하드리고 지금까지 어떤 활동들을 하셨는지 짧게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?
예, 저희가 이천팔 년 사월에 어, 엔지오 단체를 어, 만들고요. 어, 지금은 현재 한 오백여 분 정도 회원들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. 어, 뭐 시, 불교계와 시민사회단체와 이제 여러 가지 어, 그런 유기적인 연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이 십 년간의 활동 저도 많이 이렇게 옆에서 곁에서 보고 느꼈는데 광주 전남 이 불교환경연대 정말 많은 일들을 해오셨어요. 구체적으로 뭐 성과들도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.
예, 저희가 뭐 어린이 청소년 프로그램들을 좀 많이 하고 있, 있고요.
네.
뭐 어린이 생태학교, 뭐 자연 따라 마음 따라, 청소년 리더, 리더십 캠프, 청소년 뭐 자전거 캠프, 그 다음에 뭐 청소년 지리산 마음 캠프, 뭐 그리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해외에 다, 다녀오는 선재 역사 문화 탐방도 있고요.
네.
그래서 뭐 한 연간 한, 한 아이들이 한 육백여 명 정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청소년들의 이런 어떤 생각의 변화 이런 것들을 많이 이렇게 생각하고 또 그런 활동들을 하시는 이유가 있으십니까?
어, 일차적으로는 이제 공교육에서 다 해주지 못하는 것들, 그 다음에 이제 좀, 어, 첫째로 아이들이 좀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진다는 모토로 아이들을 그냥 즐겁게 놀고 뛰어놀고 이렇게 하는, 어, 그런 프로그램들로 많이 짜여져 있습니다.
네. 음. 네. 이렇게 단체를 결성하시게 된 계기도 좀 알려주세요. 벌써 십 년이 되셨는데 처음에 이런 단체를 결성해서 활동을 좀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갖게 된 이유는 어디에 있으십니까?
그 아무래도 이제, 어, 불교가 타종교에 비해서 좀 사회 참여도 좀 작고 어떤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화된 이런 여러 가지 이, 이 아이들이 접근하거나, 어, 이 사회 참여를 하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들이 너무 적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어, 우리 환경연대가 좀 앞장서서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.
네. 네, 특히 종교단체에서 이렇게 환경과 사회의 어떤 변화에 대해서 고민을 시작하시는 건 좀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.
예, 그렇죠.
네.
그래도 사실은 어, 환경이라고 하는 것들은 부처님 말씀에도 너무 많이 나와 있는 것이고 또 부처님 말씀과 너무 잘 맞아떨어지는 어, 주제가 되는 것인데 지금까지 저희들이 어떤 사회활동이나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적었던 것이지요.
네. 네. 이런 활동을 통해서 이 부처님의 말씀을 사회 속에 스며들게 하시겠다는 이제 그런 차원에서 시작을 하셨다는 말씀으로 들리는데 어떻습니까? 우리들이 좀 느껴야 될 부처님의 말씀. 요즘에 너무나 뭐 각박하고 서로 자기 이기주의들이 이렇게 만연한 이 시스템 사회 속에서 좀 느껴야 될 부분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?
그 요즘에는 이제 너무나 어떤 자본주의의 모든 것들이 함몰이 돼서 어, 모든 것들이 다 성과주의고 또 일 등 제일주의가 되다 보니까 어, 거기에 들어가지 많은 못한 많은 사람들이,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제 소외감을 겪고 어, 겪지 말아야 될 고통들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어, 누구나 다 우리 무등, 광주에 무등산이 있듯이 어, 무등이라고 하는 말이 평등하다, 모, 모두가 다 잘났다 그 말이거든요.
네.
그래서 너무 그 공부만 잘하는 사람, 돈이 많은 사람만 어, 이렇게 살아가는 사회가 아니고 어, 조금 못난 사람도 같이 어깨 동무하면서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사회가 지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바로 그 부분이 지금 광주 전남 불교 환경연대가 십 년 동안 추구했던 그 방향성 아니시겠습니까?
예.
그래서 지금 서열 중심의 우리 사회가 아닌 좀 평등하게 같이 공생하는, 공존하는 사회를 만들어 보자는 활동을 정말 끊임없이 해오셨는데요. 어떻습니까? 우리 스님께서 그런 활동을 하시면서 또 스님 스스로도 느낌이 많으실 것 같아요.
예, 뭐 저희들은 대부분 다 이제 자원봉사자들로 이루어져 있고요.
네.
또 아이들도 어 제가 항상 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아, 아이들은 물론 부모가 굉장히 필요하지만 어느 순간에는 부모와, 부모와 떨어져야 아이들이 정말 어른이 되고 또 하나의 우리 사회를 떠받칠 수 있는 기둥이 될 수 있는 그런 힘을 어, 스스로 찾아가는구나.
네. 음. 음.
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면서 아, 이게 어, 그 청소년기가 되고 사춘기가 넘어선 아이들한테는 좀 부모님들이 가급적이면 개입을 좀 덜 하시는 것들이 정말 건강한 아이들로 키워낼 수 있는 길이다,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내자는 말씀이시고 또 그런 부분들을 활동해 오시면서 느끼고 또 아이들에게 많은 것을 또 주시기도 하셨지만 또 그들을 통해서 또 우리 스님도 많이 또 배우고 그러신 거 아니겠습니까?
아유, 그럼요. 예, 예, 아이들이 스승이죠.
네. 네. 지난 십 년간 이 환경연대가 걸어온 발자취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데 또 담은 책도 최근 발간하셨다고 들었어요. 어떤 내용인지도 좀 소개를 해 주시죠, 스님.
예, 이거는 이제 저희들이 시-, 지금까지 십 년 동안 해왔던 활동을 담은 어떤 그런 책이고요.
네.
어, 세상 속으로 뛰어든 붓다라는 제목으로요. 저희들이, 어, 앞으로 또, 어, 십 년을 또 어떻게 나갈지에 대한 계획과 이런, 어, 그런 내용들로 들어가 있습니다.
네. 창립 십 주년을 맞아서 또 내일 기념음악회 소식도 들리고 하는데요. 음, 음악회 이야기도 좀 해주세요. 어떤 음악회 준비돼 있습니까?
예, 저희 이제 그 노래하는 스님들로 해서요.
음,
어, 미양사에 있는 금강 스님이 사회를 보시고, 어, 정목 스님, 정률 스님, 심진 스님, 도신 스님 이런 스님들 나오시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우리 불교환경연대 어린이들하고 우리 한마음 선원 합창단, 빛고을 콰이어 합창단 이렇게 해서, 어, 음악회를 채울 예정입니다.
네. 많은 분들 뭐 불자가 아니시고 일단 회원들 아니셔도 참여하셔도 되죠.
예, 뭐 모든 분들이 오셔도 됩니다.
네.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. 언제 어디서 그 음악회가 또 개최되는지요.
어, 내일, 내일, 어,
네. 광주문화예술회관 대극장인가요?
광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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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 시간은 몇 시입니까, 스님?
일곱 시입니다.
네. 가서 또 듣고 교감하고 또 앞으로 환경운동 이 황, 전, 광주 전남 불교 환경연대 활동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는 그런 계기가 되면 참 좋겠는데요. 앞으로 활동 또 방향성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. 어떤 활동들을 더 해나가실 생각이십니까?
예, 뭐 좀 미진하긴 하지만, 어, 사회활동, 뭐 탈핵운동이든 뭐 민주화운동이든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, 어, 같이 이제 연대해서 할 것이고요.
네.
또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린이 청소년 프로그램도, 어, 좀 더 좋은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, 어, 계속, 어, 해 나갈 예정입니다.
네. 이 종교를 넘어서 사회를 좀 더 변화시키고 또 아이들을 교육시키면서 사회에 더 발전적인 모습들을 함께 해가는 모습이 참 지금까지 십 년 모습들이 바람직하고 좋았는데요. 앞으로 그런 모습들도 계속 보여주시길 바랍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오늘 이렇게 스튜디오에 직접 나오셔서 고맙습니다, 스님.
예, 고맙습니다.
지금까지 광주 전남 불교환경연대 공동대표시죠. 효진 스님과 함께했습니다.